너희까지 계속이 필요해.
아! 들어가면 죽어! 아! <laughs> 아래 리다.
이런, 당했나 보네요.
그러군. 전격 속으로 힘도 있지. 아니야. 전격 속으로.
와, 너무 센 거 아니야 진짜? 근데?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당했나 보네요.
오브젝트 근처에선 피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저러면 죽어.
활쏘기 필요한 건 그 인간한테 다음.
<laughs> 사람이 근처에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참아야 돼. 싸우기 전에 생각했나요? 진짜로 진짜로.
필요한 건 다.
아직
와, 진짜 왜 이렇게 세요? 아니 너무하네?
개조받은 건가?
됐다.
속으로.
우와, 딜 봐라.
여기까지다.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속으로.
쇼이친 잘 튀었네.
필요한 게 있으면 좋겠는데. 해보자고. 전격 속으로. 일단 여기까지다.
야! 아, 이럴 거면 나한테 죽지!
방해하지 마.
열로 가서 통제하죠. 단무지 쪽. 여기서 미스를 나와갖고 미방.
의도가 뭘까?
아, 까비.
천천히 하지 말고. 괜찮은 집들이군.
어, 뭐야! 야! 야, 이거 뭐냐! <laughs> 아니, 어이, 뭐임. 나 그냥 버리려고 연 건데? 실화야?
어떤 카드가 좋아?
인정하진 않으시죠?
아, 에바! 와, 왜 이렇게 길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지속시간? R, E, R 딱 하려 그랬는데 딱 그 시간에.
내 조수를 소개할게.
하게 진행되고 있고
와, 진짜 평타 한 대만 더 맞았으면 죽었는데?
청소가 취미신가요?
진짜 딱 한 틱이었다.
마무리가 어설프면 욕먹는 게 정상입니다.
마술 시작! 토끼와 함께. 시작이 마술이야. 내 조수를 소개할게.
도망가! 못 이겨, 못 이겨.
넘을 수 없는 벽이다.
다시 다슬기 쿨 기다리죠.
야말로 천천히
과전화 쌓고.
어때요? 아직 할만하죠?
어떤 토끼가 좋아? 당근 먹을래? 어떤 토끼가 좋아?
이런 방식도 있지.
마술 시작!
아직
마술
떨어져.
선물이야. 어떤 토끼가 좋아? 마술 시작! 어떤 토끼가 좋아?
공격 수업
토끼와 함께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자 속 마술
진격 수업
널리
나이스!
하게 진행되고 있고
코치즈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실력이 좋으신데요.
겨우 이겼다 진짜.
힘든 일은 없어.
원래 못 이기는 건데 곰 덕분에 <laughs> 곰 덕에 이겼어요. 아니, 곰 보조 배터리 뭔데? 아니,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아니, 자꾸 어디서 원거리 채워. <laughs> 아니, 뭐요? 아, 남쪽 국가? 아, 난 남극을 잘못 친 줄. 에스텔. 아니, 에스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얘가 진짜 제일 예쁜 듯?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가 많다.
로지 스킨은 언제 있냐? 그니까요. 절대 안 나온다. 예, 로지는 이미 버렸어요.
운동이라도 해야 하나?
기대하지 말어. 나온 지 1년도 넘었는데 아야랑 똑같이 안 내줘요.
재미있는 장치지만 어지럽.
야! 야!
전기가 잘 통하겠는데
너 방금! 어, 쉣.
위험한 일을 할수록 왜 의지하는 녀석들이 생겨.
잠만. 아, 뭐야! 아니, 뭐 거기 숨어있냐?
아직 진격 수업
조금만 더 할까?
이거 또 뭐냐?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 니나야. 니나야, 미안해. 안 쳐다볼게, 안 쳐다볼게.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
어! <laughs> 에어본 당했으면 죽었다.
필요한 건 다 챙겼었죠?
어이, 이거 뭐야 이거?
조심.
뭐지?
이런
이거 뭐 어떻게 알고 오는 거야?
격속 재밌는 장치지만
진짜네. 어? 니나 이기는 법. 숙 차이가 나지만
해보자고.
못 이긴다.
보시죠.
오케이, 니나를 패요. 일단 니나 패고.
<laughs> 피할 수 없어.
자,
아주
격속
와, 아, 클로이랑 싸우지 맙시다. 너무 손해가 큰데? 클로이랑 싸우면? 도전 자체가 손해야.
전기구이라도
이거 시켜먹읍시다. 근데 9초로 되나? 진짜 빡빡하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봤으니까 그만 가보라는
아, 뭐야. 아, 시켰어.
목소리
내가 이기는데 근데? 아, 근데 시간이 없어갖고 내가 이거 먹기가 애매하네. 진짜 애매하다. 아,
찬란한 말을 안 듣는 손님. 거기까지 해드릴게요.
들어가면 죽어! 아! <laughs> 들어가면 죽어! 아, 개에바! 진짜 개에바다. 그래도 다인슬라이프가 있다면? 다인슬라이프는 신이야.
필요한 건 다
자히르? 뭐야, 위클이었어? 아, 몰랐지. 위클이면 위클이라고 좀 알려주지.
목소리가
아니 몰랐어요, 형님. 진짜 몰랐어요. 아니, 이번엔 싸우기 전에 생각했으니까.
일단 쓰도록 하지.
어?
어렸을 격속 이런
실험이 진행되고 있는 청소하기 불편한 곳이 생겼나요?
나이스! 야, 타이밍 좋았다.
분 전환이라도 할까?
와, 이 뭔데?
가고 역서도
와, 이거 너무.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아니 잠깐만, 근데 죽겠는데? <laughs> 아니
그만 가보라는 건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뭐야. 잠깐만, 가서 비비면 나 죽겠다.
쓰레기를 만들고 있나 보죠?
싸워서 내쫓을 수 있나 생각해봤는데 안 될 듯요?
아직
뭐야.
가고
엄.
어디까지 간다.
아, 나이스! 꼬치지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큰 문제는 없었다.
아, 이터니티 오늘 빨리 가고 디비 자야겠다. 44점 남았죠? 아, 이번 판으로 그냥 깔끔하게 가봅시다. 오케이. 이번 판 막 집중해서 바로 이터 찍고 봅시다.
이건 잡아주지.
십자가 히트? 아, 와, 진짜 큰일 날 뻔? <laughs> 아니, 억까가 아니라 죽을 뻔?
평소 분위기 계량 개선.
고개 들면은 전복되긴 함.
벌써 지쳤네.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어디 조심해.
어우, 딜 더럽게 안 박히네 진짜. 아니, <laughs> 얘를 3번 돌렸는데 캐서드라시라.
해보자고. 진흙도 아직 놀랐을까? 좀 저격 서두러
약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
있는 장치지만 어지럽고 경찰서는
근데 이거는 솔직히 <laughs> 니다가 궁을 못 맞춘 게 아닐까요?
신세질 건 됐지.
네. 맞췄어도 이기죠 당연히. 잘 싸웠는데.
벌써 지쳤네. 천천히 하자. 소박
뭐야? 어?
축적.
아프다?
끝났을 거야.
어디 한번 붙어볼까? 네, 경기가 끝난 모양이네.
아, 귀찮은데 그냥 두 개 시키자. 돈도 많아요 어차피. 캬! 이거지 이거지. 20, 20 6전설 레이든? 아니 이거 어떻게 막는데.
기도 정도는 전력 속으로. 전력 속으로.
심하게 진행되고 있군요.
<laughs> 못 막, 피도 못 가지. 예. 당황할만 해요?
아셨죠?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천천히 하자고. 예전부터 괜찮은 건물이라고 생각은 했어.
치료 시작.
전력 속으로. 저 봐라.
안 돼요.
천천히 하자고.
톡! 나이스! 코치즈 수고하셨습니다.
실력이 좋으신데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 이번 일은
깔끔했다. 이터니티 갔나? 아! 아, 진짜. 아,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니.